2025년 1월 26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전해드립니다. 쥐띠. 소소한 기쁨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세요. 소띠. 안정감이 필요한 날입니다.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고 재충전해보세요. 호랑이띠. 열정이 빛나는 하루입니다. 하고 싶던 일을 과감히 시작해보세요. 토끼띠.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띠. 주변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열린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뱀띠. 금전운이 살아납니다. 지출을 현명하게 관리해보세요. 말띠. 활력이 넘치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모험을 즐겨보세요. 양띠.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원숭이띠. 창의성이 발휘되는 하루입니다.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즉시 메모하세요. 닭띠. 사소한 일에도 성실히 임하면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띠. 주위 사람들의 호의를 느끼게 됩니다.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돼지띠. 심리적인 안정을 찾기 좋은 날입니다. 편안한 분위기를 즐겨보세요. 평온하고 행복한 일요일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